이렇게 뭐 선이 있는데 우리 형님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마이크 잡고 있다고 이렇게 몰아세우고 그러면 저희 나중에 가서 맞습니다, 제가. 일단 Creep 먼저 들려드리고 이야기 이어나가 보죠. 뭐 하실지 생각을 해보세요. 네. 아, 그래요? 오케이. 자, 시간 너무 끌면 안 돼. 자, 바로바로 갑시다.
그런데 형호 씨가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노래할 때 같이.
아, 예, 예.
아, 혹시 형호 씨 드럼 치려고?
아, 아니요.
아니죠? 이렇게 미남이셨나요? <laughs> 가까이서 보니까 더 어우, 제가 더 살려네요.